아멘. 오늘 우리 말씀의 제목은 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가는가 하는 말씀인데요. 특별히 여러분 복음 편지를 제가 한 두 달 남짓 1번부터 쭉 소개하는 중에 오늘 10번이 바로 같은 제목입니다. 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가는가. 여러분 인간에게 왜 이 질병이 생겨나게 되고, 그리고 질병의 결과는 죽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성경을 보지 않으면 생로병사, 사람들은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다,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선악 그 에덴 동산에 보니까 이 생명을 아는 나무가 있는 거 보면 말하자면 영생이지요. 이 영생을 아는 나무가 있는 거 보면 인간은 원래 지어질 때 죽지 않는 그런 존재로 창조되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음으로 불순종함으로, 불순종의 결과로 뭐가 왔지요? 죽음이 왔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이후에는 뭐가 있다고요? 심판이 있으리라. 아니, 죽는 것만 해도 억울한데 그 뒤에 왜 심판이 따라옵니까? 그것은 죽음의 이유 자체가 죄로 인해서 온 결과이기 때문에 죽은 다음에 심판이 있다. 그래서 우리 질병과 이 죽음은 원래 하나님의 창조된 게 아니라 창세기 3장 결과로 질병이 와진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 오른쪽을 한번 보시면서 우리 이해하면 되겠는데요. 우리 서론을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시면서 복음을 전하셨고 사도와 초대교회 성도들도 치유와 복음 전파를 병행하였다. 마가복음 16장 15절 20절에 예수님은 확실히 약속을 주셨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복음이 증거되면 복음이 증거되는 거기에 그 복음이 확실하다는 증거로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이 죽은 자가 일어나고 또 이렇게 역사가 일어나는, 질병이 치유되는 이런 일들이 따라가는, 그래서 이 복음 증거에 복음이 증거되는 여기에 하나의 실제적인 산 증거거리로 따라오는 역사가 뭐냐? 그게 바로 치유의 증거가 임하게 되는. 그래서 우리는 치유받기 위해서 복음 전하면 안 되고, 복음이 증거되니까 그 복음이 치유를 가져다주는 그런 결과를 우리 사도행전을 통해 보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할 거는, 우리가 믿음 이전에 이 치유는 뭡니까? 성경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약속을 주시지요. 마가복음 6장이나 마태 8장 이사야 53장 보면 주께서 손을 대는 자는 성함 얻으니라. 우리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러니까 성경의 약속이 치유가 있다는 거지요. 그런데 이 질병이 일어나는 데는 뭐가 있습니까? 원인이 있지요. 어떤 과정으로 질병이 오는가? 과로, 실수, 전염병으로 인한 병, 노화의 병. 참 우리 복음 편지를 우리가 먼저 받을 때 이 전염병으로 인한 병 그냥 지나갔는데, 우리 코로나 시대 우리 맞고 지나가면서 참 우리가 해당되는 부분이다 얘기지는데요. 그런데 성경에 주어지는 그 원인 세 가지가 나오는데, 영적인 건데 죄로 인한 병, 그러니까 조상 숭배로 인한 이 조상의 죄, 원죄, 자범죄로 인한 죄로 인한 질병이 있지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마귀가 가져다주는 그런 병들이 있지요. 정신, 마음, 환경, 신경. 그런가 하면 세 번째로 무슨 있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질병이 있지요. 그래서 어떤 경우를 할지라도 원인을 먼저 아는 게 참 중요하다 얘기지는데, 그런데 원인을 단순하게 이거다 한 가지로 말하기 곤란한 복잡한 엉켜있는 부분도 많이 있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치유를 받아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니까 잘못된 이 치유법, 잘못된 방법이 오히려 이 질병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는데, 의술이나 약만 의존하는 거, 육신의 결과만 보는 거, 종교적 방법으로 미신이나 잡신에 의존하는 거, 이런 것들은 이 잘못된 치유 방법이지요. 그렇다면 올바른 치유 순서, 오늘 중요한 부분이 이 올바른 순서가 우리에게 필요한데, 올바른 순서, 치유의 순서가 뭔가를 보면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뭐가 있어야 되지요? 영적인 치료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니까 여러분, 인간은 영을 가진 존재고, 그리고 영을 둘러싸고 있는 이 혼을 가진 존재고, 그리고 여기 제일 바깥에 보이는 이 육, 영과 혼과 육을 가진 존재인데, 보통 질병이 어디로 옵니까? 몸에 오잖아요. 그죠? 물론 정신적인 어떤 부분에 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다면 이 몸, 육은 어디 영향을 받습니까? 혼의 영향을 받고, 그리고 이 혼은 영의 영향을 받으니까 제일 먼저 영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치유의 출발이 돼야 되겠죠. 치유의 출발. 그러니까 이 영이 치유되면 마음의 치유가 오게 되고 몸에 치유가 일어나는 순서다. 그래서 영적인 치료가 있어야 되는데, 영적인 치료의 출발이 뭡니까? 복음 듣고 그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거지요. 영접하는 경우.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의 성령이 내 마음에 충만하게 임하도록, 그리고 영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단계가 되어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죄로 인하여 오는 어떤 질병이라면 어떻습니까? 죄 문제가 해결돼야 되겠지요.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는 경우에 안 지으려고 하는데 짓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뭐 죄 지으면 어때? 뭐 지어도 상관없어 하면서 그냥 이렇게 죄와 싸우지 않고 그냥 죄를 생활 속에 그냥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는 이런 경우들이 있다면 그 질병 치유가 잘 안 되겠지요. 지난 말씀드린 대로 제가 그 어느 병원에 심방을 갔는 중에 한 분이 나와가지고 막 그 담배를 막 줄담배를 피우고 있길래, 그래 어르신 뭐 담배를 그렇게 막 쉬지 않고 피우시네요. 이러니까 아이고 말도 말하는 거야. 자기가 수술하러 왔대요. 무슨 수술하냐니까 담배를 많이 피워가지고 폐암이 왔대요. 그리고 폐암이 왔는데 이제 암 수술하면 담배 피우기 힘드니까 수술하기 전에 많이 피우고 들어갈 거라고 <laughs> 그러고 이제 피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눈치가 보니까 이 사람 수술해도 담배를 계속 피울 것 같아. 그러면 폐암 수술을 아무리 해도 다음에 계속적으로 담배를 피우면 어찌 됩니까? 그러면 그 암, 미 문제가 해결이 안 되겠지요. 예를 들자면 그런 식이지요. 그러니까 죄를 안 지으려고 하는데 할 수 없이 짓는 사람도 있지만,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뭐 어때? 당연식이 되므로 질병이 떠나지 않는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죄 문제를 끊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뭡니까? 환경을 바르게 하는.
그래서 사람이 왜 우리 청소년 때 주로 보면 혼자 있을 때는 착한 애가 친구나 또 친구하고 어디를 가면 꼭 이렇게 잘못된 자리에 빠지는 경우 있겠죠. 환경을 바꿔야 돼요. 이제 환경이 참 중요한데 환경을 바꾸고, 그 다음에 이때부터 물리적 치료가 이때부터 이제 시작돼야 되는. 그런데 이제 보십시오. 이 육은 어디서 치료합니까? 우리 쉽게 말하면 병원에서 이제 수술이나 또 약국을 통해서 주지요. 그러면 이 정신 문제가 오면 또 어디로 갑니까? 우리 보면 정신과 혹은 뭐 심리과, 여기도 역시나 이제 병원이 되겠네요. 그러면 영을 치료하는 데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어디로 가야 되죠? 하나님께 와야 되지요. 근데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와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는 게 어디죠? 그 교회지요. 그래서 옛날에 여러분 그 농촌 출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가끔 보면 막 귀신 들려가지고 막 굿도 하고 막 이래 하는데 하다가 하다가 안 되면요, 그 동네 사람 중에 예수 안 믿는데도 또 하는 말이 뭐냐, 니 교회 가라고. 니 보니까 예수 믿어야 되지 해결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교회 온 분들이 있어요. 그죠? 교회가 뭐가 있습니까? 이 교회가 연약한 것 같아도 우리의 하나님을 만나게 막 영을 치유하는 이 축복이 되어 있지요. 그런데 오늘 세상은 병은 중요하고 정신적인 치료 중요한 줄 알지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축복이 있어야 된다. 이 사실을 세상이 압니까 모릅니까? 잘 모릅니다. 잘 모르고 어쨌든 간에 막 교회 이번에도 뭐 나이지리아입니까? 어떤 부부가 갔다 오면서 뭐 오미크론 그 바이러스를 가져와서 뭐 미리 신고도 안 하고 어째가지고 막 그분이 또 뭐 무슨 또 교회 모임에 가서 뭐 퍼뜨리고 뭐 막 이래가 어쨌든 간에 뭐 교회 이야기만 나오면 부각시켜가지고 막 오히려 우리가 이 땅에 그저 묵고 사는 그것만 필요하지 교회가 왜 필요하냐, 그 필요를 잘 모르는 그런 분위기를 보게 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해서 참 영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치료하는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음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성경에 뭐가 있다고요? 분명히 치유 약속이 있다. 그런데 그 병이든 뭐가 있다고요? 원인을 알아야 된다. 뭐 때문에 왔는가? 그리고 잘못된 치유법에 우리가 속아서는 안 되겠고 올바른 순서가 필요한데 그 순서가 뭐냐? 바로 복음을 듣고 주님 복음을 알 뿐 아니라 복음 되신 주님을 영접하는. 그래서 주님을 영접하게 될 때 여러분, 이 영에 이제 우리 이걸 좀 더 확대하면 우리 마음에 이 의자가 이렇게 있다는 걸 그 말씀을 배웠잖아요. 보면 보통 사람들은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고 누구의 지배를 받습니까? 이 사단의 속임수를 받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게 불신자지요. 그랬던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됩니다. 영접하게 되는데 여전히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긴 해도 손님으로 모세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주님을 따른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누구 따라가요? 자기의 이 신념을 따라가고 쫓아가게 되지요. 그랬던 내가 이제는 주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나는 주님의 제자로 순종하게 될 때, 자, 사단이 예수님을 손님으로 모셔도 사단은 쫓겨나갑니다. 그죠? 그런데 쫓겨나간 사단이 내 마음에 리모컨을 쏘면 내 주인에게, 내 인생의 주인이 나기 때문에 쫓겨나간 사단이지만 사단의 리모컨에 의해서 내가 쏟기도 해요. 그런데 사단이 쫓겨나갔습니다. 또 사단이 쫓겨나가 놓고도 리모컨을 쏴요. 내 마음의 주인한테. 근데 내가 내 주인일 때는 시험에 들고 넘어졌는데 지금 내 주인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죠. 그러니 사단이 공격하면 할수록 사단은 한 길로 왔다가 어떻게 돼요? 일곱 길로 도망가는 거예요. 주님이 내 주인 되는 거는 내 인생을 승리하는 방법이 되지요. 그래서 영접이 뭐냐? 손님으로 모셔도 영접은 영접이에요. 그런데 주님을 영접하는 거는 뭐죠? 주인으로 모시는 거죠. 여러분, 주인으로 내가 주님을 모시게 될 때 내 마음의 상태와 내 몸의 연약함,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이 주관하시기 시작하면 오늘 약속이 뭐라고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혹시 치유가 안 되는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또 다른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지요. 여러분, 바울이 자기 질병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세 번이나 똑같은 이 말씀을 주셨지요.
네 은혜가 내게 족하다. 그래서 바울은 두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내가 교만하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 질병을 내게 그렇게 선물로 주셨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뭡니까? 내가 약할 때 주님이 더 강하게 역사하신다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비밀을 깨닫고 자기에게 있는 질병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놔 버립니다. 그죠? 내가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만 존귀 되는, 그래서 내가 건강하다 안 하다가 문제가 아니라 주님이 건강한 내 몸을, 병든 내 몸을, 문제 있는 내 몸을 주님이 주관하신다면, 그러면 어떻습니까? 내 인생은 인생 문제 끝이 난 거예요. 그래서 나를 건강하게 쓰시든지 주님이 나를 연약한 모습으로 쓰시든지 그것은 주님의 주권 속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참 이런 지병이나 또 신체적인 결함이나 이런저런 부분들이 이런 마음을 누리고 있을 때 정말 주님이 내 주인이신데 내 모습 이대로 쓰기 원하신다면 나는 있는 그대로 수용할 것이고, 주님이 나를 치유하시고 바꾸셔서 나를 사용하시겠다면 나를 치유하시는 역사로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정말 그런 우리 주님의 주인 되심에 맡기는 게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되고 신앙이 되어야 되겠죠. 중심. 자, 그러면 다섯 번째입니다. 치료받은 이후에도 중요합니다. 치료도 중요하지만 이 이후에도 중요한데요. 이 이후에 중요한 게 뭡니까? 믿음의 행위를 유지하는 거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감사하는 마음과 생활을 반드시 회복하는 거지요. 세 번째는 뭐지요? 나를 치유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삶이 내게 필요하지요. 그래서 다시 반복 말씀드리지만 나를 치유하셔서 나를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아닌 그대로 사용하시든지 주님의 주권에 내 자신을 맡겨놓는, 그래서 이 감사하는 마음, 또 어떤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참 주님을 드러내는 삶이 중요하지요. 그래서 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는가 이렇게 할 때 우리 가져야 될 부분은 그것이 바로 어디 약속이라고요? 하나님 말씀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여러분 참된 치유를 두고 여러분 자신이나 가족이나 주변 사람 혹은 전도 대상자가 어떤 질병이 있으면 이 사람에게 질병은 복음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 사람이 건강하고 이 사람 문제 없으면 절대로 마음이 낮아져서 복음 안 받을 사람인데 복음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런 문제를 주신 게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질병이라든지 문제 있는 자들을 주변에 돌아볼 때, 아, 이것은 아까 순서가 뭐라고요? 영적 치유라 그랬지요. 이 사람 몸이 지금 문제가 와 있는데 이 몸에 문제가 와 있는 이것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있지만 이 사람의 가장 근원적인 영이 치유받는 그런 시간이 복음받는 것으로 시작이 돼야 되겠다. 여러분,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쫓아올 때 바른 동기를 가지고 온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를 얻으려고 주님께 오는 사람이 얼마나 있었을까요? 제가 볼 때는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대신에 자기 동기를 가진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배고픈 사람 빵 얻어먹으려고, 또 병 걸린 사람 병 고치려고, 또 아이 문제 온 사람 아이 문제 해결받으려고, 모두가 다 자기 동기를 해결받으려고 왔잖아요. 그런데 오늘날은 어떨까요? 오늘날 완전 복음 때문에 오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나는 별로 없다 생각해요. 다 이 문제 저거 문제 해결받고 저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렇게 와요. 모두가 자기 동기를 가지고 이 동기를 해결받으려고 와요. 그런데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고 나면 이 동기가 바뀌게 됩니다. 나는 이것 해결받으려고 주님께 왔는데 주님 만나고 보니 물떠러 왔는 수가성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요. 물이 자기의 삶의 동기였잖아요. 물을 길러와야 되고 물을 길러야 밥을 해먹고 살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면 복음을 갖게 하려고 뭐를 먼저 주십니까? 많은 동기들을 갖게 만들어요. 어떤 사람 아프게, 어떤 사람 이 문제, 어떤 사람 저 문제, 많은 문제들을 주어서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받을까 몸부림치다가 치다가 교회로 여러분을 만나고 복음을 받고 이러다가 진짜 복음을 받고 나면 물동이를 버려두고, 아, 나는 물 뜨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인생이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인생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이 동기 때문에 주님께 오지만 주님을 만나고 나면 이 동기가 어떻게 됩니까? 바뀌어지게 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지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많은 동기를 가진 사람을 주님은 복음 받을 수 있도록 많은 문제거리를 우리에게 주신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거 해결을 받으려고 하다가 어떻게 해요? 주님께로 오게 되고, 그리고 주님을 만나고 나면 그 예수님 당시도 빵 얻어먹으러 온 사람들이 모여 있다가 해결받고 나니까 막 흩어졌잖아요. 근데 주님 뭐랍니까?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들도 동기가 채워지면 가겠느냐? 그렇게 했을 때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그 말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나도 동기 때문에 주님 따라왔지만 주님에게 생명의 말씀이 있다는 걸 알았기에 나는 어디로 간단 말입니까? 하고 바른 동기를 깨달았잖아요. 그래서 질병이 와 있다는 말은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하나님의 사인이고, 이것 때문에 참 주님 앞에 나와서 구하다가 질병이 치유받음으로 증인되기도 하기도 하고, 여전히 내 연약함이 있을지라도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모든 것 되시는 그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이것이 질병과 관련된 하나님의 계획이다 하는 사실을 알게 되지요. 자, 그래서 마지막 끝으로 보면 이제 치유가 이제 그 뒤에 붙어 있는데요. 그 에이즈라는 이 그 병은 성적문란 시대고 이것이 막 보편화된 그런 가운데 있는 질병인데, 과연 이 에이즈가 불치병인가 이렇게 할 때 우리 의학적으로 볼 때 불치병은 맞아요. 그죠? 아무래도 치료가 안 되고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질병이지요. 그러나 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면 뭐 에이즈 아니라 에이즈 할아버지라 하더라도 해결할 수 있는 질병은 틀림없지요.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는가 이럴 때 질병이 온 이유가 창세기 3장 결과고, 그리고 이 질병이 질병을 해결받기 이전에 하나님을 만나는 전 단계가 될 수 있다. 오히려 질병 문제 때문에, 동기 때문에 오히려 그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 가까이 오는 그런 축복의 계획인데, 그래서 간증할 때 나는 내게 이 문제 온 거, 내게 이 고통이 주어진 거, 이 아픔이 주어진 게 알고 보니까 문제인 줄 알았더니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신뢰하는 축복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뭐랬습니까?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의 질병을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흔적을 남겼는데 그 흔적이 나의 연약함이다. 이런 고백을 하기까지 그렇게 쓰임받았던 하나님의 사람이 됐는데, 왜 기도하면 질병이 떠나는가? 이 부분 우리 개인, 우리 가족뿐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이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이들이 영적인 치유의 축복이 필요한 대상이구나, 이 사실 알고 주님, 나의 질병 또 주변에 있는 질병 가진 자들이 복음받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하나님 그런 출발이 인생 전환점이 되어짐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 우리 말씀을 듣는 가운데 오늘 이 내게 있는 연약함이나 내 주변에 있는 치유가 필요한 이들의 그 대상자를 기억하고 정말 우리 시간 잠깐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는 시간이 되어지도록 주님, 이 질병이 하나님 만나는 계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깊이 더 체험하는 계기가 되게 하시고 이 질병이 복음을 받는 그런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우리 한 1, 2분 합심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받고 기도하오니 우리 개개인이 가진 질병과 또 우리 주변에 복음 받아야 될 이들이 먼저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며 또 도움을 구하고 있는 그런 자들에게 오히려 복음이 증거되는 계기가 되어지며 축복의 전환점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진 동기가 오히려 주님 만나게 되므로 이 모든 동기가 바른 동기로 바뀌어지며 우리 그리스도로 충만한 축복을 누려가도록 성령으로 주관하시며 은혜로 새롭게 하시며 충만케 하시며 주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신의 가운데 온전히 나가도록 성령으로 주관하여 주옵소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고 했는데 오 주님, 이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며 체험하는 은혜 가운데 인도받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했는데 주께서 질병으로 인하여 참 주님을 만나는 계기가 되며 주님을 더 깊이 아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도받는 우리 교회가 되며 우리 현장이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치유의 참 모든 치유의 참 주관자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